행복은 많은 사람이 아니라 진짜 한 사람에서 시작됩니다. 따뜻한 한마디, 가볍지만 진심이 담긴 안부와 누군가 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고 내 마음을 헤아려주는 사람, 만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말하지 않아도 내 마음의 결을 아는 사람, 사실 그런 사람은 많을 필요가 없습니다. 행복은 거창한 모습으로 오지 않습니다. 마음으로 교감되는 진실된 사람과의 연결 하나면 충분합니다. 이러한 순수한 연결감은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며 삶의 무게를 덜어줍니다. 따뜻한 삶은 복잡한 인간관계가 아니라 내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바라봐주는 한 사람입니다. 잔잔한 삶을 살며 나와 교감이 맞는 사람과 소소하게 살아가는 것이 행복입니다. 가만히 떠올려 보세요. 마음을 그대로 바라봐주는 한 사람이 여러분 곁에 계신가요? 그런 한 사람이 있기를, 그리고 여러분 역시 누군가에게 진실되고 따뜻한 존재이기를 바랍니다.